저는 구십 분에 백 문제 풀고 십 분 동안 백 문제 다 마킹해야 되는 이 공무원 시험이 수능 시험과 굉장히 다르다는 걸 정말 공포스럽게 느꼈어요. 여러분, 이건 너무 당연한 얘기가 아니에요. 너무너무 무서운 이야기예요. 나중에 백 분에 다섯 과목 시간 맞춰서 모의고사 풀어보세요. 진짜 귀신 들린 것처럼 이거를 해요. 여러분, 혹시 공무원 시험에서 뭐 때문에 제일 많이 불합격하는지 아세요? 어, 너무 지엽적인 문제 때문에? 난이도가 너무 어렵게 나온 문제 때문에? 컨디션이 안 좋아서일까요? 아니요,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합격, 불합격을 가르는 변수 중에 가장 큰 것이 무엇인지 여러분께서 충분히 인지하고 계시고 이것에 충분히 대비하면서 공부를 하고 계시다면 이 영상을 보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시간은 귀하고 소중하니까요. 그런데 합격과 불합격을 가르는 변수 중 가장 큰 것이 무엇인지 날카롭게 인식하지 못하시거나 공부를 할 때 이것에 대한 대비를 충분히 하지 않고 계신다면, 이것 때문에 계속 점수가 오르지 않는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반드시 더 빠르게 합격하실 수 있을 거예요. 공무원 시험이 끝나고 공무원 관련 인터넷 카페들에서 후기들을 찾아보세요. 이 문제는 원래 아는 문제인데 실수해서 틀렸어. 틀린 것을 고르는 문제인데 실수로 문제를 잘못 읽어서 옳은 거를 골라버려서 틀렸어. 실수로 선지를 잘못 봐서 틀렸어. 실수로 이 단어 뜻을 순간적으로 잘못 생각해서 틀렸어. 정답을 알았는데 마킹 실수로 떨어졌어. 딱 하나 실수했는데 실수로 당락이 결정이 되는 시험이 말이 돼? 억울해. 실수 때문에 일 년 더 한다고 생각하니까 내 자신이 원망스럽고 자괴감이 들어. 이렇게 실수 때문에 틀리고 불합격했다는 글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공무원 시험을 한 번이라도 보셨던 분들도 친구들과 이런 얘기들을 했을 거예요. 물론 저희 공무원 동기들과 올해 일행시험에 합격한 그 친구 동생까지 물어봤는데 틀린 문제들이 거의 다 모르는 문제가 아니라 실수로 틀린 문제들이었어요. 저는 구십 분에 백 문제 풀고 십 분 동안 백 문제 다 마킹해야 되는 이 공무원 시험이 수능 시험과 굉장히 다르다는 걸 정말 공포스럽게 느꼈어요. 여러분, 이건 너무 당연한 얘기가 아니에요. 너무너무 무서운 이야기예요. 나중에 백 분에 다섯 과목 시간 맞춰서 모의고사 풀어보세요. 진짜 귀신 들린 것처럼 이거를 해요. 저 이것 때문에 너무 괴롭고 무서웠어요. 실제 시험에서도 이렇게 말도 안 되게 이거로 틀리면 어쩌지? 두려웠어요. 여러분들 평소에 문제 푸시면서 아, 이건 실수로 틀렸네? 이렇게 가볍게 넘어가는 분들 많을 거예요. 시간 재시고 백 분에 백 문제 풀어보세요. 아, 마킹하는 시간 빼고 구십 분에 백 문제 풀어보세요. 진짜 실수 안 해야지, 아는 거는 다 맞춰야지 이런 생각하고 진지하게 풀어도 실수예요. 실수 하나도 안 하신 분들 댓글 달아주세요. 그분은 반드시 합격하실 거예요. 실제 시험에서도 실수를 안 하시면요. 제가 올린 영상들의 댓글 모두 다 꼼꼼히 읽어보는데 아, 댓글 정말 감사드립니다.
가장 많은 질문이 이거예요. 영어 공부법이 궁금해요. 국어 공부법이 궁금해요. 과목별 공부법도 올려주세요. 여러분, 사실 공부 방법은 사람마다 다 다를 수 있고 정답이 없는 것 같아요. 합격한 사람들이 모두 똑같은 공부 방법으로 합격하지 않았으니까요. 그런데 여러분, 공부에는 올바른 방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감히 더 빠르게 합격하는 전략이라는 내용으로 이런 영상들을 올리고 있어요. 제 채널의 목적은 여러분에게 더 빠르게 합격할 수 있는 공부 방향을 제시하고 합격할 수 있다는 믿음과 위로를 드리는 거거든요. 저의 과목별 공부 방법 영상을 보시기 전에 여러분께 먼저 이런 방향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게 반드시 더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사람마다 베이스는 모두 다르고 부족한 부분이 모두 다르니까요. 이거는 제가 생각한 합격 전략을 도식화한 합격 벤다이어그램이에요. 제가 더 빠르게 합격할 수 있는 다섯 개의 전략 중에서 첫 번째 전략으로 지난 영상에서 최근 삼, 사 년 시험지를 통해서 시험에 자주 나오는 것부터 공부해야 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림을 그려보면 시험에 출제되었던 내용을 이렇게 네모로 그리고 여기 중에서 자주 출제되는 부분을 동그라미로 그릴게요. 첫 번째 동그라미는 시험에 출제되는 부분들 중에서 내가 안다고 생각하는 부분, 그리고 두 번째 동그라미는 시험에 출제되는 부분들 중에서 내가 아직 잘 모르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여기 겹치는 가운데 부분이 실수예요. 안다고 생각했는데 대충 알고 있는 거에서 틀려요. 정답을 고를 만큼 제대로 알지 못했거나 애매하게 아는 거, 원래 알았는데 시험에서는 정작 생각해내지 못했던 것들, 이런 실수 때문에 시험에서 문제를 틀리는 거죠. 그리고 여기 바깥은 지엽적으로 출제되었던 내용들이에요. 지엽적으로 출제되었던 부분들은 이런 우선순위를 채우신 분들이 정복해 나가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네모 바깥은 아직 시험에 나오지 않은 부분이에요. 이 부분은 여기 안에 있는 부분을 모두 끝냈을 때 하시면 됩니다. 공무원 시험에 더 빠르게 합격하는 두 번째 전략은 자신에게 부족한 부분부터 채우는 거예요. 부족한 부분은 내가 모르는 부분과 안다고 생각했는데 제대로 알지 못해서 틀리는 부분이죠. 모르는 부분을 알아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안다고 생각한 것이 정말 정답을 맞출 수 있을 만큼 제대로 아는지 항상 확인하고 실수하지 않도록 대비하셔야 해요. 영어 공부 방법이나 국어 공부 방법, 각 과목별 공부 방법을 물어보시면 저는 먼저 어느 부분이 가장 부족한지 여쭤보고 싶어요. 어느 부분이 왜 부족한지 정리해서 말씀을 해주시면 그 대답에 사실 그 부족한 부분을 어떻게 채울 수 있는지 답도 들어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수영을 잘하고 싶으면 먼저 수영 강사님의 수업을 잘 들으면 돼요. 근데 자신이 그 수영 수업을 들었는데도 잘 안 되면 왜 그런지 부족한 부분을 찾아야 하잖아요. 수영할 때 팔의 각도가 잘 안 맞춰지는지, 다리로 물장구를 이상하게 치는지, 호흡이 잘 안 되는지, 손을 모으는 모양이 이상한지, 자신에게 부족한 점은 자신만 알 수 있고 자신이 알아야만 해요. 그래야 그 부족한 점을 채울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할 수 있으니까요. 우리 모두 유명한 일타 강사님 강의를 들으면서 공부하잖아요. 그런데 자신에게 부족한 점을 아주 예리하게 찾는 건 스스로만 할 수 있어요. 저는 구십 분에 백 문제 풀고 십 분 동안 백 문제 다 마킹해야 하는 이 공무원 시험이 수능 시험과 굉장히 다르다는 걸 정말 공포스럽게 느꼈어요. 합격과 불합격을 가르는 가장 큰 변수가 지엽적인 문제보다 실수로 틀리는 문제라는 걸 깨달았어요. 여러분, 공부하실 때 꼭 실수 체크리스트를 만드셔야 돼요. 왜 틀리는지 파악하는 거죠. 저는 문제를 틀릴 때마다 이 문제를 왜 틀렸는지 구체적으로 실수 체크리스트들을 만들었어요. 실수 리스트를 만들다 보면 답을 맞추기 위한 지식이 없는지, 적용력이 없는지, 내용을 기억하지 못하는지 등등 자신의 실수를 유형화할 수 있고, 이렇게 실수를 유형화했으면은 이 부족한 부분을 채우기 위한 방법도 찾을 수 있어요. 실수로 틀렸으면 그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한 대비책을 세우고, 몰라서 틀렸으면 그 부분을 공부해서 내 것으로 만드는 거죠. 여러분, 저는 시험을 준비하면서 한 문제를 실수로 틀려서 불합격해도 억울해하거나 분하게 생각하지 말자고 다짐했어요. 왜냐면 팔십오 점을 받아서 합격한 사람도 분명 구십 점을 받을 수 있었는데 실수했을 거예요. 구십 점을 받은 사람도 하나는 실수로 틀렸을 거예요. 구십오 점을 받은 사람도요. 물론 저도 정말 열심히 실수를 대비하면서 시험을 준비했는데 실수 때문에 몇 개 틀렸어요. 이렇게 대비해서 공부해도 정말 귀신 들린 것처럼 실수해요. 그런데 이렇게 실수를 철저히 대비하면서 공부했기 때문에 실수로 틀렸을 문제들을 더 많이 맞췄고 합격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자신에게 부족한 부분이 어떤 것인지, 몰라서 틀리는지, 아는데 실수해서 틀리는지 명확하게 분석하고 이런 부족한 부분들을 채우기 위해서 고민하면서 공부하시면 반드시 더 빠르게 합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구체적으로 과목별 적용에 대한 영상들도 만들고 있어요. 제가 여러분의 귀중한 시간을 헛되게 하지 않기 위해서 영상을 만들 때 정말 많이 고민해요. 십 분짜리 영상을 만드는데 일주일 내내 머릿속에서 고민해요. 어떻게 하면 더 도움이 되는 영상을 만들 수 있을까 하고요. 십 분짜리 하나의 영상을 만드는데 제 쉬는 시간을 쪼개서 이십사 시간 이상은 투자해 영상을 만들 수 있어요. 제가 고민하면서 만드는 이 영상이 여러분들의 합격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